이 성경 표현 그대로 그리 사랑스러운 법, 이렇게 말씀의 제목을 지었습니다. 그리 사랑스러운 법. 지금으로부터 약 한 200년 전쯤, 한 800년, 1800년대 초에 영국 웨일즈에 사는 8살짜리 꼬마 소녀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척 사랑했습니다. 성경이 자기 집에 없어서 교회에 가서 성경을 읽었는데요. 한 3km 정도 성경 읽으려고 걸어 다녔습니다. 교회를. 그리고 또 읽고 싶어서 이웃집, 돈 많은 주변 이웃 성경을 가지고 있는 집에 가서 성경을 빌려보곤 했습니다. 그 소녀가 자기 성경이 너무 갖고 싶어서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모으는데 6년 걸렸습니다. 성경을 살 수 있는 돈을 모으는데. 그래서 열심히 6년간 돈을 모아서 성경을 사려고 성경을 파는 사람한테 약 30km 정도 되는 거리를 찾아가서 목사님, 저한테 성경을 팔아주세요. 저 성경 사러 왔어요. 했더니 마침 그때 팔 수 있는 성경이 하나도 남지 않았다는 절망적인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 소녀의 성경을 사랑하는 그 마음에 감동돼서 그 성경 판매하는 분이 자기 성경을 그 소녀에게 줍니다. 그 이야기가 영국 기독교 문서회에서 이렇게 다루어지고 함께 전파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고 그때 영국의 성서공회가 창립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영국 성서교회를 시작으로 해서 성서공회, 전 세계의 성서공회들이 하나씩 각 국에 이렇게 설립되기 시작했고, 오늘날의 많은 국가들의 그 성서공회가 다 있게 되었고, 우리나라에는 그 영국의 이후 한 100년쯤 이후에 1900년대 초에 성서공회가 우리도 설립이 되었고, 또 그때부터 성서주일을 지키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맞이할 그 주일은 성서주일로 기독교 원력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사랑합시다 하는 운동을 하는 그런 취지고, 또 성경을 더 널리 보급합시다 하는 그런 운동을 하는 그런 기념의 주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기독교 원력 좋은 전통이고 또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어떻게 보면 중요한 그런 항목인데요. 그것을 우리가 그냥 허투루 지나가지 않고 우리가 이번 주일에는 예수님 오시는 대강절을 맞이해서 예수님 오시는 의미를 배웠듯이 앞으로 올 주일에는 우리가 그 말씀이 육신 되신 그 말씀이 기록된 책을 우리가 좀 더 깊이 사랑하고자 하는 마음을 더욱 가지는 주일로 맞이하기를 바래서 오늘은 이 말씀의 주제를 하나님의 책, 성경책 정했습니다. 오늘 기록된 이 그 시편 119편 97절의 이 말씀의 단어가 읊조리나이다 라고 이렇게 번역이 되어서 약간 아쉽습니다. 전에는 묵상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해서 좀 우리가 듣기에 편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더욱 사랑하고 더 깊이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근데 이 성경에 대해서 우리가 어느 정도 좀 알고 또 어떻게 읽어야 하는지도 조금 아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기록된 이 성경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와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는 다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다 하는 것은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것도 있다 하는 말을 암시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곧 성경이다 라고 이렇게 믿는 사람들입니다. 모든 성경은 오류가 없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신신학자들이나 또 자유주의자들, 성경을 막 분해하는 그런 사람들은 성경의 모든 말씀이 다 하나님의 말씀은 아니다, 거기에는 사람들의 지혜도 섞여 있다, 이렇게 어떤 것은 거짓도 들어있다, 이렇게 말하는데요. 우리는 그렇게 믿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은. 그리고 오류가 없습니다. 원본은 오류가 없습니다. 그러나 번역본들이나 복사본들에는 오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람이 옮겨졌기 때문에 오류가 있을 수 있고 또 번역했기 때문에 또한 오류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성경의 진리를 훼손하진 않습니다. 성경의 진리는 메시아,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성경이 그 번역본들이 많고 또 필사본들이 많다 하더라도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성경의 진리를 훼손하지 않습니다. 예수를 통하여, 예수를 향하여 이 책은 여전히 우리에게 그 구원의 길을, 생명의 길을 제시하는 유일무이한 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성경은 우리가 삶의 모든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책은 아닙니다. 여기에는 부자가 되는 방법 혹은 몸을 건강하게 하는 방법, 이런 의학서나 경제학서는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너희가 영생을 얻는 줄 알고 이 성경을 상고하는데 바로 이 성경이 나에 대한 증언이다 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성경은 예수님에 대한 증언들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하나님의 최종적인 계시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만 예수 그리스도를 알 수 있고 그 사랑의 깊이와 높이와 넓이를 헤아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알고 보면 볼수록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 그 십자가의 세계가 얼마나 깊고 넓고 또 아름다운지, 얼마나 그 십자가가 또한 사랑스러운지, 또 얼마나 그 은혜가 큰지를 이 성경을 우리가 읽으면서 또 보면서 깨달으면서 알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아, 내가 성경을 많이 읽어가지고 박사가 돼야지, 지식 있는 사람들이 돼야지, 똑똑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성경을 읽는다? 아닙니다. 또 내가 이 성경을 많이 읽으면 여기 부자 되는 방법도 기록이 되어 있긴 합니다. 잠언에 이런 내용들, 내가 부자 되려고 성경을 읽어야지? 아닙니다. 내가 건강해지려고 성경을 읽어야지, 그럼 뭘 먹으면 되고 뭘 안 먹으면 안 되고 이런 걸 보는 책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 영혼의 양식을 먹고 우리 영혼이 영원히 사라지지 않을 가치를 어떻게 이 세상 속에서 발견해 나가며 그걸 끌어모을 수 있는지를 알고 또 배워가는 그런 책입니다. 그러나 이 책은 굉장히 오묘하고 깊은 말씀이어서 우리가 함부로 그냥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 성경을 해석하거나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우리가 성경, 그 성령의 저자, 성령께서 기록하였다고 했기 때문에 사람의 생각을 그 사람만 알듯이 하나님의 생각을 하나님의 영만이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보아야 우리가 깨달을 수 있고 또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가르쳐 주신, 그러니까 해석해 주신 그런 사람들의 어떤 해설서 이런 것들을 참조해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가 그냥 내 마음대로 아, 이거는 이런 거구나 라고 이렇게 혼자 해석해서는 절대 안 되고 누군가에게 꼭 물어보는 자세가 필요하고 또 다른 참조서들을 참고하는 것이 좋고 가장 좋은 건 성경을 성경으로 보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 이 성경에 이 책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다른 책에는 또 어떻게 기록되는가를 대조해 보면서 우리가 이 성경을 더욱 밝히 볼 수 있게 됩니다. 우리가 아시다시피 그 빌립과 에티오피아 내시 이야기 아시죠? 우리 한영광 강도사님 요즘에 설교 하셨던 내용인데요.
빌립이 지나가고 있는 그 에티오피아 내시의 성경 읽는 소리를 듣고 물어봅니다. 읽는 것을 깨닫느냐? 라고 묻습니다. 그 사람이 아니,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어서 내가 이해를 못하고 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에게는 가르쳐줄 사람이 필요합니다. 첫째는 성령이요, 둘째는 그 지식을 잘 아는 스승이 필요합니다. 그 스승, 성경을 가르치는 스승을 보통 교회에서는 교사라고 부르고요. 또 그 교사들의 수장은 우리 목사님이십니다. 또 우리 목사님은 박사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내 마음대로 그냥 막 오해하고, 아, 여기는 이렇게 써 있으니까 이런 거야 라고 막 함부로 이렇게 확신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목사님이나 또 교사, 선생님들, 우리 교사, 교회 교사가 한 30분 정도 되는데요. 그분들에게 물어보면서 이 성경의 의미가 이게 맞습니까? 하고 이렇게 물어보는 것, 이런 자세가 좋은 자세입니다. 무엇보다 더 좋고 중요한 건 우리가 베레아 사람들의 그 태도를 통해서 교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7장에 보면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인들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날마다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또 날마다 그 성경이 과연 그러한가 하여 상고하였다 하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 그 날이 갈수록 성경의 권위가 점점 떨어지는 것 같고 성경에 대한 애착이 멀어져 가는 것만 같습니다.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성경이 많이 무거우시다는 걸 느끼시나요? 저도 이제 성경을 꽤 큰 걸 들고 다녀서 참 무거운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 핸드폰, 요즘에 또 좋은 이 핸드폰에 들어있는 성경을 보기도 합니다. 중요한 건 우리가 종이로 된 성경을 보든 아니면 이 발전하는 문명에 따라 들어있는 성경을 보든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자 하는 마음과 또 그것을 날마다 찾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제가 택한 이 본문 시편 119편 97절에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어떤 문장이나 어떤 책들을 그렇게 사랑하는 적이 혹시 있으셨나요? 저는 책을 되게 아끼는데요. 저보다 나이가 많은 책이 저희 집에 있습니다. 그 존 칼빈 목사님의 기독교 강요 책, 오래된 책을 중고서점에서 책 구입했습니다. 그 껍데기가 달려있는데 그거 들고 가다가 어디 문고리에 제가 걸려가지고 그 책이 떨어졌어요. 엄청 마음이 속상하고 너무 아팠습니다. 또 보니까 책 껍데기가 찢어졌더라고요. 다시 붙일 수도 없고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 성경이 아닌데도 책 자체가 찢어진 게 너무 마음이 아프고 너무 화가 납니다. 아, 하나님, 이거 왜 나 걸리게 해가지고 이 책 찢어지게 했습니까? 그것도 껍데기 이제 다시 사지도 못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주는 그 책도 제가 귀하게 여기고 참 아끼는 만큼 더욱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이 성경책은 우리가 더욱 귀하게 여겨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성경책도 사랑합니다. 우리가 성경책 비싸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이 정도면 정말 싼 겁니다. 이거 기록하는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피가 들어갔고 땀이 들어갔고 실제로 한국어로 번역되는 성경 번역하시려고 돌아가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가치 있는 책을 우리가 더욱 귀하게 여기고 무엇보다 정말로 이 법을 어찌 그리 사랑스럽게 볼 수 있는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교훈, 하나님의 율례, 하나님의 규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말로 마음으로 깊이 받아들이면서 늘 묵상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자세를 가지고 나뿐만 아니라 내 사랑하는 이웃들에게 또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내가 가진 성경을 물려주거나 혹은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성경 사랑하는 마음을 다른 이들에게 전달해주는 것, 그런 것들을 함께 노력하기를 우리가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는 이 성서주일에 그냥 지나가지 말고 한 번 더 성경을 더 깊이 사랑하는 날이 되면 좋겠고, 또 성경이 없는 자들에게는 성경을 줌으로 전도가 되고 선교가 되는 그러한 주일로 우리가 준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우리에게, 우리 손에 이 한글로 된 성경을 쥐어주시기에 참 많은 이들의 목숨을 사용하셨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완성하시기 위해 하나님 아들의 목숨을 버리셨고 그 아들의 부활로 이 말씀의 진리를 확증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는 이 말씀을 너무나 쉽고 편하게 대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우리가 이 말씀을 너무 가볍게 여기고 또 별로 애착도 가지지 못하고 별로 간절해지지도 못한 것 같습니다. 우리의 지나간 날들을 용서해 주시고 세상이 성경을 하나의 신화로 그냥 이야기점으로 그렇게 여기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다 하더라도 우리는 이 말씀이 영혼을 살리는 유일한 구원의 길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분명히 믿고 또 그렇게 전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는 우리가 이 말씀을 깊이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게 하시고 또 이 말씀을 나만 가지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사랑하는 자녀들과 이웃들, 친구들에게 전달해 주는 그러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배 마쳤습니다. 이따가 밤 9시에 금요 심야 기도회가 있습니다.